여러분 꾸라, 오랜만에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이번에 코사인에서 주멕스라는 거래소랑 총 상금풀 이십육억 원의 글로벌 투자 대회가 연말에 진행한다고 하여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대회는 이번 달 십이월 십오일 날 진행되며 미리 알게 되어 사전 공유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대회는 직접 트레이딩이 아닌 글로벌 투자자들과 에이아이 투자 모델의 대결 형태의 투자 대회입니다. 대회에 나오는 에이아이는 글로벌 에이아이 파트너로 선정된 곳이 한국 기업인 랩투아이라는 회사인데 이 년 연속 대한민국 인공지능 대상을 수상한 기록이 있습니다. 현재 대회 랜딩 페이지에 있는 코사인은 가상자산 시장을 감지하는 코사인이란 앱을 운영 중인 회사이고요. 이번 에이아이는 국내 최초로 에이아이 페르소나 뉴스를 해외에 수출했고 에이아이 자동 투자 모델도 공식 파트너로 선정되는 등 확실히 에이아이 기술력이 있는 회사라고 합니다. 투자 대회에 참가하는 시드머니는 백 달러로 요즘 기준 십이만 원에서 십삼만 원 정도 하는 금액이며 타 트레이딩 대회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참여 가능합니다. 아래 유튜브 더보기 링크로 가입 시 선착순으로 백 명에게 백화점 십만 원 상품권도 지급한다고 합니다. 좀 더 자세한 대회 내용도 더보기 링크에 첨부했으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저도 참여를 해볼 생각인데 관심 있는 분들은 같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